여기까지만 변론을 딱 해도 바울은 유죄 판결을 받지 않고 혐의 없음으로 풀려날만 해요. 바울은 여기까지 하고 나서 속으로 한숨을 길게 내쉬었을 것 같아요. 됐다. 바울도 여러분 똑같이 우리랑 사람이니까 바울도 두려워하기도 하고 염려하기도 했을 거예요. 이 재판 열릴 때 굉장히 두렵고 떨렸을 것이 분명해요. 바울이 그렇게 늘 담대하진 않습니다. 왜냐하면 그 전날 보면 고린도에도 그렇지만 주님이 밤에 나타나서 그러잖아요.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. 네가 예루살렘에서 잘 증언한 것처럼 이제 로마에서도 증언하게 될 거야. 담대해. 이 말을 주님이 밤에 나타나서 했다는 건 반대로 뭐예요? 바울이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할 수 있기 때문에 주님이 나타나신 것 아니에요? 그러니까 바울도 두려웠다가 이 재판을 딱 이렇게 변론하고 나선 한숨을 쉬고 머리가 그간 놀래서 새하였던 마음을 진정시키고 이제 재판 끝났구나, 살았다, 이렇게 할 참인데, 보통 그렇게 할 텐데 바울은 변론 그 이상, 오늘 제목이 그거예요. 변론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자기의 신변의 안전을 도모하는 것 이상으로 나가서 뭔 얘기를 하냐면 지난번 공회의 사건을 일부러 끄집어내요. 꼭 이럴 필요까지는 없는데 이렇게 말하는 거죠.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지난 산헤드린 공회에서 섰을 때 무슨 옳지 않는 것을 보았는가 말하게 하소서. 이건 조금 필요 없는 거거든요. 근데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면 요 다음 말을 하려고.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. 누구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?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. 하나님이 다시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소리가 있을 뿐이다. 이 과거 얘기를 하면서 현재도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바울은 기회만 되면 뭘 얘기하고 싶어요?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살려내셨다. 이 기적 같은 일을 왜 했느냐? 바로 예수가 메시아, 너희가 믿어야 될 대상인 확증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굳이 죽은 자를 살려내신 거다. 예언대로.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다면 예수가 메시아인 걸 믿어야 되고, 예수가 메시아인 걸 믿을 때 우리도 부활할 수 있다. 이런 이 복음에 가득 차서 얘기를 하는 거죠.